과학이 규칙에 기반한 과정이긴 하지만 그것이 아주 많이 창의적 과정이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론은 철학의 발명인데 우리가 주의 깊은 숙고라고 부르는 머릿속 계산을 거쳐 사고에 의해 다소 신비롭게 조리됩니다. 그러나 그 가설이 현실에 비추어 검증될 때까지는 그것은 아직은 진정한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추측을 나타내는 그저 정보일 뿐입니다. 지식은 그것의 유용성을 보여준 정보입니다. 그것은 실험적 검증의 사이클들이 잘못된 이론들을 없애고 난 후에 끝 마지막에 남은 것입니다. 과학자들이 그들의 가설들을 지속적으로 검증하고 놀랍고 새로운 데이터들을 설명하기 위해 그들의 모델들을 수정하면서 통계학자들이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부르는 일종의 학습 고리가 나타납니다. 18세기에 영국의 통계학자이자 철학자인 토마스 베이스에 의해 발달된 베이즈의 룰에 기초하여 Bayesian updating은 수용된 이론이나 예측 모델이 그 이론의 서로 경쟁하는 변형들의 반복적인 검증을 거쳐서 점점 더 증가해지는 수학적인 과정을 일컫습니다.